안녕하세요. 난초도깨비 김영주입니다. 오늘은 행복한 일요일이네요. 좋은 시간 보내시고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. 그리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시고요. 어, 제가 산을 지금 와 있는데 거의 세 시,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좀 다 돼가는데 어, 골짜기를 한 네다섯 개는 넘은 것 같아요. 어, 골짜기 어, 한 네다섯 개 넘어왔는데 어느 골짜기 딱 들었으니까 나는 난초가 보이기 시작해요. 그 난들이 거의 많이 다 깔려 있어요. 이쪽으로 엄청 깔려 있습니다. 예, 난도 누가 본 것도 별로 없고 보, 보지도 않았고, 예, 재미가 있네요. 한 지금 거의 한 시간 정도 내가 보고 있는데, 아, 이거 오늘 다 보지, 다 보지도 못할 것 같아요. 엄청 많습니다. 신화, 신화도 있고 대주도 있고 막 그래요. 어, 한참 보고 있는데 소심이 나왔습니다. 꽃이 나왔는데 꽃이 발견했습니다. 꽃을 발견했는데 음, 뭐 색감이 색감보다는 어, 약간 삼반성 같아요. 삼반 무늬가 되는 것 같은데 무늬가 무늬 좀 같아요. 예, 그러면 뭐 삼반 삼반 소심이나 되겠죠. 예, 잎에는 그냥 뭐 조금 뭐 그렇게 뭐 무늬가 탁 들어가고 있는 것도 아닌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양도 뭐, 이자, 뭐 그다지 뭐 나쁜 것도 아니고 화양도 괜찮은 것 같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까는 이 삼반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. 삼반, 삼반화 같아요. 삼반화. 보시면은 이런 게 보면은 거의 또 황화로 빠질 게가 있거든요. 그 아래쪽이 약간 노란 빛이 비치는데, 예. 음, 이 아래 이쪽하고 이쪽 편이 지금 노랗게 비치는데, 어, 여기 지금 화면상에는 그렇게 막 비치진 않아요. 뭐 색감이 있어 보이는데 그냥 재개를 해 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가져가서 잘 길려 가지고 어, 다시 뭐 무늬종 같아요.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뭔가가 좀 뭐가 든 것 같아요. 이렇게 산반화 수도 있고, 산반화가 되니까 아마 노란 빛이 나겠죠. 일단은 재개를 해봐야 되고, 여기 위에도 하나 또 있습니다. 위에도 있는데 또 마찬가지. 예. 가져가서 확인 다시 해봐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난초도는 지금 꽃이 없어요. 꽃이 없어서 다음에 뭐 다음에 또 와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산반화, 산반화분 소심 두 개를 했는, 두 갑을 했는데, 제가 좀 A형이다 보니까 소심쟁이입니다. 그, 그 중에 왕소심인데 오늘 소심을 주시네요. <laughs> 네, 나중에 여기 난초 더 찾아보고 어, 또 있으면은 어, 또 영상 또 찍어서 같이 올리겠습니다. 어, 더 보고 또 있는지 보고 그리 하겠습니다. 어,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십시오.